버리는 키가 뭐였지?
뭔 소리야?
까먹었는데?
뭔 소리야? 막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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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야, 막 이러는데요? 뭐야, 이 웃는 거 보무상이에요?
몰라요? 거기 지하네요? 나도 거긴가?
보무상은 여기 아니에요?
저 아직 로딩 안 됐는데요? 저 똥컴이라 로딩 안 됐어요.
그래요? 뭔가 되게 좀 그런 느낌이 있다. 뭔가 <clears throat> 적 같은데 뭔가 저를 안 쏘니까, 아, 이게 아군인가? 뭔가 흔한 NPC에서 뭔가 머리 위에 뜨거나 뭔가 팀인 게 탁 보이는데.
저 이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아, 보무상이에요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 대머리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가끔씩 좋은 아이템 뜨긴 하는데. 뛰세요. 어차피
총소리 남.
이 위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맞다. 이것도 싱글밖에 없네.
여기 위에서 먹을 거 별로 없는데. 저쪽으로 어떻게 가면은 다른 위치 나왔던 것 같은데. 길을 다 까먹어가지고.
<clears throat> 바로 앞. 바로 앞 아닌가요? 이 정도면?
아마 레이저 잡거나 하려나?
이거 아까 열었었는데. 혼자 파밍해? <laughs>
없어요, 한번.
이응, 이응 눌러서 탈출구 확인. 이응, 이응. 이거 못 먹네. 뭔가 많은데요? 벙커, hermetic door.
이번에 CP 펜스 갈 수 있네.
뭔가, 적인지 아군인지는 어떻게 구분해요? 쉽게 구분하는 법이 있나?
못해요.
아, 못해요? 그냥,
일단 저희가 scav일 경우에 NPC 같은 애들은 아, 얘 NPC구나 하면은 아군이고 아니면은 그냥 쏘면 돼요.
사실, 뽀무상이랑 저 빼고는 갑자기 만난 사람들 다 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감당할 수 있으면 쏴셔도 돼요.
이거 아까 이렇게 했었어.
여기 일단 누가 뒤진 것 같은데.
저 뭔가 기름통 같은 거 이미 들고 있는데 5만 루블하고.
기름통.
그리고 아, I 아니었지. 자꾸 I 누르네. 수류탄도 있어요. 수류탄 들고 다닐까?
뭔가 총보다 수류탄이 좀 더 믿음직한데 안돼, 수류탄은 비싸다 그랬어. 못 가나? 아, 못 가네.
최대한 초보한테는 싸우는 걸 상정 안 하는 게 나아요.
헐, 탈출. 탈출이 시급하다. 왜요?
네? 싸워봤자 이득이 없어요.
아, 아니 뭐
물론 계속 이기면 이득이 있는데
갑자기 탈출이 시급하다 하셔가지고.
탈출이 시급? 아, 지금 들고 있는 아이템이 나쁘지 않은 걸 거예요.
뭐가 괜찮? 기름통이 가격이 낮아졌지만 뭐 먹을 수 있는 거 없나?
여긴 이미 누가 턴 거 같네요, 확실히.
개당 5만에서 6만 루블. 아, 이거, 아, 그거다. 뭔가 제 왼쪽 귀에서 막 속삭이는데?
누가 속삭여요?
네. 뭔가 먹는 방법은 다 인지했으니까
이거 뭐였지? 아이템 옮기는 게 뭐였지? 컨트롤, 아, 오케이. 저쪽 위치면은
천천히. 뭔가 나올지 모르는 약간 행복한 기분. <laughs> 약간 선물 상자 여는 느낌. 두근두근. 와, 뭐가 나왔어. 드릴. 아, 뭔가 근데 칸이 너무 넓은데? 얘는 뭐 어떻게 못 뜨는데? 야, 이 NPC 몸값이 비싸네요.
드릴 쌀 텐데.
10만이면 제 전재산 3분의 1을 들고 있는 거네요. 아니다. 콘센트가 좀 더 비싸지. 콘센트처럼 생겼는데. 드릴은 버리세요. 오케이. 네, 알겠습니다. 배터리, 하드디스크가 더 좋지. 치즈? 치즈가 더 맛있지.
하드디스크도 버리는 게 나을 텐데.
아, 그래요?
퀘스트 빼고는,
아까 뭐 뺐었는데? 라이터 어디 있지? 드릴이고. 뭐 비 오는 소리 나는데? 아, 진짜 비 오는 거였구나.
하!
왜요?
아니,
아니에요? <laughs> 깜짝 놀래키지 마세요.
아, 왜 빤스 없앴는데 scav였어요?
어디서 어떻게 탈출해야지? 보무상 어디 있어요, 근데?
저요? 저 이미 내려왔는데.
저도 내려왔어요, 방금.
어디로요?
저희 들어왔던 곳으로 나왔는데?
그렇군요.
<laughs> 저희 같이 하고 있는 거 맞죠? 저기 사람 있다. NPC인가?
네.
같은 NPC니까 안 쏘면 되겠죠?
네. 버리는 키가 뭐였지?
뭔 소리야?
까먹었는데?
뭔 소리야? 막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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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야, 막 이러는데요?
이야, 이야, 둘, 작은.
백마?
저 탈출해도 돼요?
어디로 어떻게 탈출함?
저 가방 꽉 찼어요.
저도 가방 꽉 찼는데요? 아, 그 소리 철조망에 스쳐서 데미지 입는 소리?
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왜 철조망에서.
아니, 제가 안 스쳤어요. 와, 사람 엄청 많다. NPC인가? 아, 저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? 저 안 스침.
응? 그러면은 OTM이
예, 네. 말해보세요.
죽었어요?
아니요. 아니, 설마 하던 철조망에 스쳐가지고.
어. OTM이 안 스쳤으면 누가 스쳤어요?
모르겠어요. 그냥 밖에서 갑자기 막, 하면 죽는 소리 나던데, 막. 어디로 가지? <clears throat> 밝으니까 훨씬 낫다. 사람 소리다. NPC인가?
사람 소리 나면은 거의 NPC라고 보면 돼요.
거긴 공원.
쑥가 뚜까 같은 거 하면은.
사람 죽어 있는데요?
어디 계세요, 근데?
저요? 공원이래요. 공원처럼 안 생겼는데?
공원? 공원? 공원이 어디야?
그걸 죽인 사람도 근방에 있다는 소리. 사람 딱대. 어디야? 사람 어디 있어?
야, 전혀 파밍이 없는 곳으로 가시네? <laughs>
다시 탈출로. 오, 오. 오.
아까 저희 있던 곳으로 올 수 있어요?
저희 나왔던 곳?
거기 올라가지 말고.
아, 거기요? 아, 오케이. 바로 왔어요. 저 어차피 먼 곳 안 갔음. 철조망 소리도 또. 아닌가? 뭔가 그 흔히 아는 철조망 흔드는 소리 났는데?
저 아까 거기에요. 아까 그 건물 벽에 붙으세요.
아까 거기,
아, 벽에 붙였습니다.
아까 그 건물?
<laughs> 뭐 이렇게 탈출한 해리포터인가? 막 뭐 열려가지고 막 관통. 탁. 그 건물이 백마라는 곳입니다. 백마. 백마처럼은 안 생겼는데?
여기 있죠? 여기, 여기, 여기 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
여기 백마가 꽤 주요 파밍지. 여기 흑마는 열쇠 있으면 또 주요 파밍지.
열쇠? 저 아까 열쇠 먹었는데?
그 열쇠 말고요.
아닌가? 오케이.
<laughs> 맞는 열쇠가 따로 있어요. 문마다. 저쪽 문 있죠. 저기 지금 열려있는 곳.
어디요? 어디 계세요?
여기, 여기. 어? 계속 앞으로 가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?
차 속으로 들어가신 거 아니었어요?
제가 왜 차 속으로 들어가요?
차 속으로 들어가신 줄?
<laughs>
아, 오케이. 차 속으로 들어가신, 아, 차 속에도 뭔가 파밍할 게 있구나. 이거 그거다. 아까 총 먹었던 거.
여기 문 열려있는 곳.
<clears throat>
여기가 열쇠 있어야 들어가는 곳인데, 이미 PMC가 파밍해 갔네요.
저 뭐 이상한 거 나옴. 아, 마우스 휠로도 되는구나. 이때 이렇게 사이퍼즈가 도움이 되네. 킹가퍼즈.
여기에서 가끔씩 탱크 배터리도 나왔던 것 같은데, 가져갔으면 이미 가져갔겠지.
뭐야. 플로피 디스크 CD? <laughs> 플로피 디스크. 아, 오랜만에 듣네. 뭐 있다. 뭐 먹네.
아이템 꽉 찼다고 하셨었나요?
네, 저 뭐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. <clears throat>
일단은 나갈까요?
네, 이거 못 가져가나요? 근데?
네.
왜요? 이게 제일 세잖아요.
그래서 못 가져가요.
하긴. 밸런스.
일로, 일로. 우텔린 가방 있어요?
가방이요? 네, 저 가방에 있어요.
가방 있으면은, 아마 탈출로에 CP 펜스라는 거 있으신가요?
<clears throat> 네.
그럼 이쪽. 어차피 비 오니까 사람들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.
철조망 판정이 상당히 까다롭네요.
네, 여기가 CP 펜스일 거예요.
여기? 그거다. 계단에서 봤던 거. <clears throat> 아, 장착된 것이 있긴 한데 쏘시면 적들이 저격총으로 대답. 아,
이거 그냥 나가시면 안 돼요. 아이템 다 벗기고 나가세요.
벗겨야 돼요?
네.
다 큰 성인
안 벗기면 다 사라져요.
남자 벗기는 건 좀 그렇네.
그러면 벗기지 마세요.
경험치다. No kills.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요. 뭐 그런 거 없나요? 업적, 간디 막 그런 거?
있을 것 같아요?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냥
오, 수류탄 벌써 2개예요. 수류탄 비싸다고 했었죠. 감자 2개다. Scav는 유저가 아니라서 참고로 수거하셔야 됩니다.
샷건 중에서 좋은 건 없.
아하.
OTM님 다 큰 남자 벗기기 싫다고 안 벗긴대.
거부감이 좀 있죠? 다 벗겨. 아, 어쩔 수 없다. 다 벗겨.
컨트롤 클릭.
뭘요?
다 하셨네? 컨트롤 클릭 해보세요, 저 조끼.
네, 했는데요. 뭐 뜨는데?
응? 컨트롤 왼 클릭, 아, 지금 못 보내니까 상관없고. 컨트롤 클릭 하면은 그거 바로 가져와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단축키. 난 단축키, 단축키, 오케이, 확인. 뭐 더 없죠? 뭐 더 못 벗기죠?
네.
나를 위해 고생해준 NPC를 빈털터리로 만드는 갓게임.